여러분의 삶의 나침반이 되어드립니다. 초록배 선장 김현식.
부선장 해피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시작이라니.
<laughs> 결국은 시작했어.
아주 과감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결국은 시작했어.
우리가 지금 한 촬영을 했어야 돼. 사실은 우리가 중얼거리면서 야, 그거 어쩌냐, 별론데.
어, <laughs> 너무 고민만 했어.
<laughs> 결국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왜 이걸 했는데?
이 채널은 두 사람이 만난 거죠. 그러니까 저는 뭐라고 했죠? 현생남?
현생남.
그게 나는 솔직히 아직 무슨 뜻인지 몰라요.
현생남, 현실을 살고 있는 남자.
근데 그전에는 현실을 살고 있지 않았다.
그치, 현실을 살지 않았지. 너의 20대와 너의 30대는 현실에서 좀 동떨어진 삶이었지.
아, 너의 캐릭터는 뭐야?
나는 이제 너무 현생을 살다가 동떨어진 대로 돌아온 해피제이지.
아, 현실을 떠났다.
현실을 떠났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는 지금 my way 삶을 살고 있지.
아, 그래. 현실이라는 게 평범한 삶을 얘기하는 거고, 지금 이제 평범하지 않은 삶을 사는 건데, 그러면 본인은 평범한 삶과 평범하지 않은 삶 중에 뭐가 좋아?
그치? 응. 평범하지 않은 삶이 더 좋아. 학생이면 학교만 댕기고 공부만 하고, 그리고 혹은 주부들은 애만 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사는 거 너무 루즈해. 한 번뿐인 인생인데 <laughs> 그거에만 올인하고 싶지 않아.
사람들이 지금 보면서 무슨 얘기를 하길래 뭐 현실을 떠났냐 안 떠났냐 궁금할 것 같으니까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하면,
보편적인 삶을 살다가 그치.
뭐 결혼해서 직장 다니고 뭐
학생이었고 회사원이었고 한 가정을 이뤄 또 받고 다 모든 걸 놓고 직장인도 끝냈고
스스로 놓은 겁니까? 아니면 노임을 당한 겁니까?
노임을 당하게끔 계기가 있어서 결국은 내가 놓은 거지.
아, 애매한데? 사람들이 보고 나서 지금, 아, 느낌 다 받았을 것 같아 지금.
<laughs> 어? 아니야.
아, 이런 거구나.
쉽지 않아.
<laughs>
쉽지 않다고.
저도 원래는 이제 일반 직장을 다니다가 전 세계를 다니고 싶다는 뭐랄까, 현실을 벗어난 꿈에 빠져서 이제 갑자기 이렇게 원래 해양대나 이런 데 배 출신이 아닌데 갑자기 배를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배를 타게 됐고, 5년 동안 항해를 하고 나서 이 책을 냈어요. 주제는 29 용기가 필요한 나이인데, 부제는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던 청년백수 선원이 되어 전 세계를 유랑하다, 이런 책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모두가 간다고 안전한 길은 아니다, 조금만 벗어났다고 틀린 게 아니다. 뭐 그래서 요리를 전공해 요리사가 되는 게 아니고, 항해를 전공해 항해사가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일반인들도 얼마든지 뭐 갑자기 부동산 중개인이 될 수 있고, 갑자기 뭘 할 수 있다, 다양하게 할 수 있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기존에 있는 콘텐츠로 얘기하자면 뭐 지도 밖으로 행군하라, 그래서 용기를 내라, 뭐 이런 책이었고, 그 이후에는 좀 더 재밌는 배를 타고 싶어서 이제 그땡피스라는 국제 환경보호단체에서 일을 하면서, 여기는 이제 북극이나 남극, 지중해, 태평양 플라스틱 쓰레기 섬 뭐 이런 곳을 12년 동안 항해를 하다가 지금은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면서 평범한 그 삶으로 그 현생남이구나.
그게 현생남이야. 응.
뭔가 현생남이라는 말이 나는 무슨 엄청 환생남 이런 것처럼 좀 엄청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아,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면 안 되고 좀 신조어를 알아야 되지 않겠어? 어?
<laughs> 아무튼 현실로 돌아왔다 뭐 이렇게 뭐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응.
근데 결국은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게 돼 있는 것 같아. 그 당장이냐 아니냐의 문제일 뿐이지 자꾸 거길 찾아보고 거기에 마음이 가기 때문에 결국은 글로 가게 되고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 근데 각자 나름의 원하는 것들, 그게 뭐 직업이든 오늘 저녁 메뉴든 뭐든 작게나마 어떤 소소한 성취를 갖기 때문에 결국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잖아. 이게 배를 타면서 전 세계를 위해서 환경 보호하는 일을 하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다가 난민 구조하는 일을 하게 되고, 그런 어떤 씨앗이 점점 커져서 이렇게 나무가 되듯이 그렇게 갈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만약에 네가 20대 때 배를 안 타고 결혼을 했어. 그러면 지금 배를 탈 수, 그러니까 다시 배를 타는 기회가 왔을까?
아주 좋은 질문 같은데 쉽진 않았을 거야.
음, 그치.
근데 그 당시에 이제는 20대 때 배를 타는 방식으로 내가 어떤 그 꿈을 이룬 거라면, 만약에 내가 그때 아이를 낳고 그러느라 못했다 하면 지금은 또 지금 나름의 어떤 다른 방식으로의 꿈을 이룬 방법이 있을 것 같아.
치고 배 타러 갈 건 아니잖아.
뻥 치고? 그치? 아니지. <laughs> 다 알지.
어? 배를 탈 수 있는 기회는 있었을 수 있지만 실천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됐겠냐 이거지.
응. 맞아.
바로 대답 못하는 거 보니까 이 영상을 와이프가 볼 거를 두려워하는 거겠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인정해. 그럴 수 있지. 그럼 암 현생남이니까.
특부활! 요즘에 책에도 많이 나온 얘기고 지난번 한 얘기지만 각자 피는 계절이 다 다르다는 말은 정말 맞는 것 같고, 너 같은 경우는 이제 25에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뭐 일에 빠져 있다가 23세 우리가 별로 이렇게 안 친해.
25세 결혼했어? 23세 결혼했을걸? 응. 어, 우리, 거리두기 하는.
<laughs>
<laughs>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너의 어떤 바라왔던 것들을 자유롭게 좀 할 수 있는 시간이 온 거고, 나 같은 경우는 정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가고 싶은데 다 가고 하다가 이제 아이를 낳고 이 아이의 또 새로운 의미, 재미 이런 것에 빠져 있는 거고.
어, 맞아. 네, 너의 아이가 너처럼 배를 탄다 한다.
나는 좋아해. 나는
아, 너는 좋아하겠대. 내 질문을 좀 끝까지 들어줄래?
좀 빨리 좀 얘기해 줄래? <laughs>
거리두기 하는. 네가 만약에 너의 아이가 배를 탄다고 해. 그럼 너는 정말 그 세계를 경험을 했고 그게 너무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잖아. 너의 아내분께서도 보낼 수 있을까?
근데 이거는 나와 와이프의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해. 이건 온전히 아이의 선택이지.
아직
보내고 안 보내고는 없어.
현생을 제대로 살고 있지 않네.
<laughs>
이렇게 눈치를 안 본다고?
그치, 와이프의 얘기를 존중하겠지만 이거는 근데 아이의 삶이기 때문에 이건 아이가 선택하는
음, 네, 봐봐라. 이거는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약간 이런 건데, 내가 성향이 조금 남성 성향이 좀 강한 것도 있어, 여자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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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사실 이해를 해.
음,
근데 보통의 결혼을 한 아이가 있는 엄마들은 그냥 생각해봐라.
음, 음.
한국 엄마들만 그렇게 우리 아들 군대 가는 거 너무 슬퍼해.
맞아, 맞아.
그거 가는 것조차도 싫어하는데 정말 너처럼 5년이라는 시간을, 그리고 또 한국 사회에서는 사실 그 외국처럼 자아 독립에 대해서 유하지 않아.
어, 맞아. 음, 음,
그렇다면 내가 만약에 내 아이가 너처럼 같은 길을 간다. 그럼 난 반대야.
음, 음.
절대 반대.
그래, 반대할 수 있어. 엄마니까. 하지만 선택은 아이의 몫이다.
아하, 이렇게 대화가 안 돼요.
음. <laughs>
그러니까 너는 현생남인 거야.
네.
어?
그러니까 나도 그런 생각을 가끔 하긴 하는데,
그래, 그런 것들 때문에 발목 붙잡히는 사람들이 많다고.
나는 근데 그 생각했을 때 그건 그만큼 그 사람의 의지가 강하지 않기 때문이고, 그 여전히 부모한테 의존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아유. 그게 너는 해외에서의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오픈 마인드야.
음, 음, 음.
보통의 사람들은 이런 생각 할 수가 없어.
보통의 사람들의 저 뭐야 지하철에서 심심해서 지구본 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
그 네가 미친놈이라.
<laughs> 특벌?
부모님의 반대, 그리고 아까 네가 말했던 그 생존의 삶, 이거를 놓을 수가 없어서 다들 이거에서 얼마나 짓누르고 사는데, 그러니까 한국이 우울증이 높은 거야.
어, 어, 어. 그럼 맞아. 음. 불안이 많은 거지. 불안과 싸우는 싸움.
그렇지. 막연한 그 미래에 대한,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그 갈증들을 누르고 살아야 되는, 그렇지 않아요?
음, 어, 음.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제약이 많아.
자,
그 제약들로 하여금 나로 온전히 살아가려면, 지금은 하염없이 엄마 아빠가 이렇게 되게 우상적인 존재고 무조건 다 들어야 되는 그런 사람이지만, 내가 30대가 되고 40대가 되면 반비례하게 우리 엄마 아빠는 그 우상적인 존재에서 힘을 잃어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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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내가 부모님이 원하는 삶을 산 사람들이 얼마나 만족을 하겠냐 이거지. 그렇게 발목 잡혀 있고 마마보이, 마마걸, 그게 요즘엔 너무 심하니까 그런 것들로 하여금 희망을 갖고 있으면서도 그냥 상상의 날개를 펼치는, 그냥 그러면서 또 짓누르는 이런 괴리감 때문에 더 아픈 것 같고, 마음이 아픈 사람이 더 많은 것 같고, 그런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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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래서 내가 이 채널을 하자고 했던 것 같아.
특벌?
난 그렇게 생각해. 나도 어쨌든 성인이 되고 지금 현재 이 시간이 올 때까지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나도 순탄치 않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기는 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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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나고 보니까. 근데 정말 죽을 것 같아.
그때 당시에 엄청 힘들지.
죽을 것 같았거든?
거기에 갇혀 있으니까.
근데 지나고 보니까 또 별것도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군대도 전역하면 아름다웠어.
그래, 다 지나고 나면 아름다운데 그 지날 때까지의 그 시간들이 너무 개 같다고 해도 되냐?
<laughs> 그래. 그래. 아, 멍멍이 같다.
<laughs> 멍멍이 같아. <laughs> 멍멍이 같다고.
도기하다.
그래서 어쩌면 너의 이야기나 또 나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한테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요즘은 또
맞아. 그러니까 약간 얘기하면서 약간 보완이 되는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약간 좀 일찍 피는 꽃이기도 하고 좀 약간 또라이 특부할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사람들인데 내가 여기 좀 떨어진 데서 나봐 여기 있잖아. 그러면서 야 이 책 봐, 책 좀 봐, 용기를 내. 뭐 이런 식으로 말했을 때.
이거 얼마라고요?
<laughs> 근데 이게 모든 사람이 그렇게 용기를 낼 수도 없고 그렇잖아.
<laughs> 그래.
거기서 약간 좀 그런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보강해주는 느낌이 있고.
근데 나는 지금 평범한 일을 또 하는 것 같진 않아.
그래, 이제 떠나셨으니까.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나는 현생에서 떠나서 어쩌면 너의 20대의 그 시간들이 나의 40대의 시작이 된 것 같아.
네, 그런 의지가 있으면 결국은 가게 된다니까.
우리는 별 볼 일 없는 게 아니라 별 볼 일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요즘은 또 시대가 유튜브 채널 세대라고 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채널. 야, 우리 이미 너무 늦은 것 같아.
뒤늦게라도 분명히 단 한 명이라도 우리의 이야기가 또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그래.
기버가 돼보자.
그래.
삶의 나침반이 되는.
우리 아까 너무 갑자기 정한 거라서 까먹었어.
뭐였더라? 뭐였더라요? 뭐였죠?
<laughs> 자,
처음에 우리 인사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저희가 여기 프롬프트도 없고요. 정말 입만 까고 있거든요.
그냥 생으로.
아무튼 그냥 일단 go예요. 고민하지 말고 일단 go예요.
그래.
시작하십시오.
그래.
<laughs> 오늘의 얘기는 시작해라.
아, 알았어. 당신의 삶의 나침반이 되어드립니다.
<laughs>
초록배 김현식과, 초록배 선장 김현식과
초록배 선장 김현식과 <laughs> 부선장 해피제이 이야기는까지.
여기까지.
망간부.
망간부가 뭐야?
<laughs> 아, 망간부 몰라?
뭐야?
많이 관람 부탁드립니다.
아, 망관부!
그건 알아?
망관부!
댓글은 알아?
뭐야? 구독.
조댓구알이잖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이야기야.
망관부 조택부활!